안녕하세요, 조선바텐더입니다. 오늘은 칵테일 만들어 볼 건데 어떤 분들을 위한 칵테일이냐, 바로 술을 잘 못하는 여성분들을 위한 칵테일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새콤달콤한 멜론맛 칵테일 미도리 사워고요. 두 번째는 봄바람 같은 시브리즈, 세 번째는 블루 사파이어입니다. 휴양지 느낌이 떠오르는 그런 쉬운 칵테일입니다. 시작할게요. 오늘 레몬을 많이 쓸 거라서 미리 즙을 짜놓겠습니다. 자, 미도리 사워를 만들어 볼 건데요. 첫 번째 쉬운 버전, 그리고 두 번째 조금 업그레이드 된 버전 알려드릴게요. 쉬운 버전 재료는 정말 심플합니다. 미도리, 레몬즙, 그리고 스프라이트 끝이에요. 기법은 빌드 기법으로 집에서 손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잔에 얼음을 가득 채워주세요. 그리고 미도리 1온스, 취향에 따라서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레몬즙은 22.5ml, 4분의 3온스예요. 그리고 재료를 섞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스프라이트나 토닉워터 채우셔도 돼요. 뭐 집에 이런 꼭지 달린 체리 있으면은 하나 이렇게 올려주시면 좀 더 예쁘겠죠? 자, 미도리 사워 쉬운 버전 완성입니다. 두 번째 미도리 사워 업그레이드 버전은 미도리, 레몬즙, 시럽, 계란 흰자 들어갑니다. 계란 흰자 같은 경우는 저는 오늘 이렇게 난백액을 쓰는데 그냥 계란 노른자 걸러가지고 쓰셔도 되고요. 저는 칵테일 만들 때 자주 사용해서 이렇게 난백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기법은 shaking 기법이고 제가 오늘 사용할 쉐이커는 귀여운 보스턴 쉐이커입니다. 되게 귀엽죠? 조그만하고. 구매처는 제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자, 미도리 2온스, 레몬즙 또는 라임즙 쓰셔도 돼요. 1온스, 그리고 시럽은 10ml만, 계란 흰자는 15ml 정도 넣을게요. 자, 먼저 dry shaking. 얘는 조그만해서 한 손으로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질질 새면 안 됩니다. 계란 흰자 들어가면 이렇게 셀 수는 있어요. 얼음 넣고 shaking. 자, 알끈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따라줄게요.
레몬 껍질 같은 거 있으면 레몬 필도 해주시고요. 계란 흰자가 들어간 미도리 사워 완성. 자, 이렇게 두 가지 스타일의 미도리 사워 알려드렸습니다. 간편하게 하실 때는 이렇게 빌드 스타일로 하시면 되고, 오늘은 좀 멋을 부려야겠는데 그러면 이 shaking 버전으로 하시면 되고, 자, 두 번째로 알려드릴 거는 Sea Breeze입니다. Sea, 바다, breeze, 바람 이런 건데, 바다에서 불어오는 뭐 따뜻한 바람 뭐 이런 뜻이에요. 딱 마셨을 때 해안가에서 불어오는 그런 바람을 맞는 느낌 뭐 이런 건데, 재료는 정말 심플합니다. 보드카, 자몽 주스, 그리고 크랜베리 주스가 필요합니다. 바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잔에 얼음 가득 채우고요. 보드카 1.5온스 45ml 넣습니다. 그리고 자몽 주스 60ml, 크랜베리 주스도 60ml 넣을게요. 재료를 잘 섞어주세요. 시브리즈 완성. 재료도 진짜 간단하고 만드는 방법도 쉽기 때문에 집에서 꼭 한번 따라 해보시고 취향에 따라서 비율을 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만들어 볼 마지막 칵테일은 바로 블루 사파이어예요. 아마 드셔보신 분도 있을 건데 복숭아 맛, 코코넛 맛, 되게 다채로운 향이 나는 달콤한 그런 칵테일이고, 재료는, 자, 메인이 되는 재료는 파란 맛을 내주는 블루큐라소, 그리고 복숭아 맛 피치트리, 코코넛 맛 말리부, 레몬즙, 스프라이트입니다. 자, 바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잔에 얼음을 가득 채웁니다. 블루큐라소 45ml, 피치트리 15ml, 말리부 15ml, 레몬즙 15ml. 재료를 섞어줍니다. 저는 쉽게 만들려고 빌드 기법으로 하는데 shaking 하셔도 돼요. 단 스프라이트는 마지막에 넣으셔야 돼요. shaking 하실 때는 방금 넣은 재료만 넣고 shaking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스프라이트로 채워줍니다. 만약에 집에 스프라이트 없다? 토닉워터로 하셔도 돼요. 레몬 필 해줄게요. 블루 사파이어 완성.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가능한 맛입니다. 멜론 소다 있잖아요. 좀 더 새콤한 느낌의 멜론 소다 느낌. 시원하게 원샷도 때릴 수 있지만 세 잔 더 먹어야 되니까. 이거는 제가 시럽을 안 넣었기 때문에 막 그렇게 달진 않아요. 새콤달콤하게 가볍게 먹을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계란 흰자 넣은 건데 제가 이거를 앞에 만들고 촬영하면서 좀 뒀더니 이게 거품층이 올라왔어요. 근데 계란 비린내 이런 거 나지 않거든요. 너무 늦게 먹으면 계란 비린내가 조금 날 수는 있는데 많은 분들이 계란 흰자 들어간다고 했을 때 거부 반응을 느끼시는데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단 신선한 계란으로. 확실히 저는 이게 더 맛있어요. 좀 더 멜론 맛도 진하고 되게 텍스처도 묵직하니 제가 선호하는 맛입니다. 아쉬운 점은 제가 너무 늦게 먹었다. 거품층이랑 이 술이랑 충분히 섞여 있을 때 그때 첫 모금을 먹었어야 더 맛있는데 촬영을 하다 보니까 그게 조금 아쉽네요. 아무튼 맛있다. 진짜 예민하신 분 아니면 두 가지는 술 맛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 만들어본 시브리즈 먹어볼게요. 이건 그냥 주스예요. 보드카를 45ml 넣어가지고 알코올 맛은 살짝 나긴 하는데 정말 꿀떡꿀떡 넘어가는 그런 주스 같은 느낌? 그리고 얘는 탄산이 없잖아요. 목구멍을 치는 것도 없고 잘 넘어갑니다. 알코올 맛이 좀 나는 게 싫다 그러면 보드카 비율을 좀 낮추시면 돼요. 여름에 딱 한 잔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마지막으로 만든 블루 사파이어 먹어볼게요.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저는 오늘 쉽게 만드는 방법으로 빌드 기법으로 알려드렸는데 좀 더 밸런스 있고 맛있게 만드시려면 shaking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단 스프라이트는 마지막에 넣는 걸로. 술 못 드시는 분들을 위한 재료들이 몇 가지 있는데 피치트리랑 말리부예요. 요거는 거의 치트키인데 그걸 다 넣었잖아요. 술 맛도 안 나고 사실 코코넛이랑 복숭아 맛은 실패하기 엄청 어려운 조합이에요. 거기 이제 레몬, 또 스프라이트 이렇게 들어가니까 휴양지를 안 가도 될 것 같은 맛? 되게 달콤한 한 잔인데 그 에메랄드빛 해변가에서 그 썬베드에 누워갖고 한 잔 먹어야 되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 색깔도 진짜 파랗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총 3가지 칵테일을 만들어 봤고 미도리 사워, 시브리즈, 블루 사파이어 만들어 봤습니다. 세 가지 다 이렇게 과일 베이스의 맛을 가지고 있고요. 알코올 도수도 소주 한 2잔에서 3잔 정도의 알코올 양을 가지고 있고 마셨을 때 알코올 맛도 거의 안 나고 새콤달콤한 과일 맛 위주로 나는 칵테일들이라서 술을 잘 못 드시거나 혹은 술 맛을 싫어하시는 분들을 위한 그런 칵테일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